페이지 89쪽 다섯 번째 멱급수의 대수적 계산 및 미분적분. 우리가 급수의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지만 우리 급수의 값을 구하기 쉽지 않으니까 수렴 발산을 판정해보고 여러분 수렴 영역에서 함수를 멱급수 전개해서 급수의 값을 구하려고 하는데 선생님이 암기하란 급수가 9가지야. 그럼 교대까지 해봤자 18가지인데 모든 급수를 이 18개 가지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멱급수의 대수 계산 여러 형태 멱급수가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미분, 적분해서 더 많은 형태의 멱급수를 나타내서 우리 급수의 값을 구하는 게 좋겠다. 자, 맨 처음에 두 멱급수 fx가 이렇게 주어졌어. 그럼 여기 수렴영이 있고 gx의 수렴 범위가 있겠지. 그랬을 때 덧셈과 뺄셈은 두 함수 합과 차. 그럼 이거 합치면 시그마는 공통이지. n이 0부터 무한대 an 풀마 bn xn. 당연히 이게 성립하려면 공통인 수렴 범위 두 fx의 저 멱급수 전개하려면 수렴 구간이 있을 테고 gx 수렴 구간 두 개 공통 범위일 때 된다. 그 다음 fx, gx. 우리가 fx하고 gx를 우리가 한번 곱해보자. 그럼 봐봐. Fx는 이거거든. a0, a1x, a2x 제곱 플러스 땡땡땡. 자, b는 b0, b1x, b2x 제곱 플러스 땡땡땡. 그러니까 얘를 그냥 곱하는 거야. 그럼 맨 처음에 봐봐. A sub 0, B sub 0 나오고 1차는 A sub 0, B1, A1, 네, A1, B0, X 나오고, 자, 2차는 어떻게 나오냐? 이놈하고 요놈 A0, B2, 그 다음 A1, B1, A1, B1, 그 다음 A2, B0, A2, B0, X 제곱하고 플러스 땡땡땡. 결국 이런 식으로 급수를 전개 주면 된다. 그래서 이 곱의 형태일 때도 똑같아. A0, B0, A1, B0, A0, B 0라고 그러고 B1이라고 그러고 1, b, 0, x 플러스 2는 a 뭐라고 써? a0, b2, a0, b2, a1, b1, a2, b0, x제곱 플러스 땡땡땡. 이것을 뭐야? 상수항 1차가 들어간 다항식, 2차가 들어간 다항식 이와 같이 곱을 해주고 각각의 여러분들이 이런 급수 곱에 대한 멱급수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멱급수를 더해주고 빼주고 해서 다른 형태를 만들어주고 곱해주고 해서 또 다른 형태를 만들어주면 되겠다. 자, 우리가 지금 배운 것의 합차 곱에 대해서 한번 해보자. 우리가 18가지 공식만 가지고 멱급수의 값을 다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다른 어떤 멱급수 수렴 범위에서 사인, 코사인, 사인 이거 한번 보자. 그럼 코사인이라는 것은 우리 이거잖아. 1 마이너스 2 factorial분의 x제곱 플러스 4 facto x 4제곱 마이너스 6 factorial분의 x 6제곱 플러스 이렇게 나오는데, 또 사인은 x 마이너스 3 factorial분의 x 세제곱 플러스 5 factorial분의 x 5제곱 마이너스 7 factorial분의 x 7제곱 플러스 땡땡땡. 그럼 잘 봐. 저 코사인에 사인의 급수를 더하면 이게 뭐가 되나 봐. 상수 1, 1차 여기 있잖아. x, 그 다음 2차는 마이너스 2 factorial분의 x제곱, 3차는 마이너스 3 factorial분의 x세제곱, 4는 4 factorial분의 x4제곱 플러스 5 factorial분의 x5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나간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 이 자리에 x 대신에 1을 넣어보자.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새로운 멱급수가 나왔잖아. 새로운 형태. 1 factorial, 2 factorial, 3 factorial, 4 factorial 이렇게 나오는 멱급수를 안 봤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이거 봐. 1 플러스 2개, 마이너스 2개, 플러스 2개 이런 급수를 안 배웠는데 여기다 1을 대입하니까 코사인, 사인 1은 요와 같은 새로운 급수에 수렴하는 급수를 우리 이렇게 찾아낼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 가지 형태를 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암기한 급수들을 더해보고 빼보고 곱해보고 나눠봐야 되는데 먼저 곱셈도 한번 해보자. 여기서 exponential x 1 플러스 x 플러스 2 factorial분의 x제곱 플러스 3 factorial분의 x 세제곱 플러스 땡땡땡 하고 sin x x 마이너스 3 factorial분의 x 세제곱 플러스 5 factorial분의 x 5제곱 이렇게 나온다. 곱해봐. 가장 낮은 게 여기 봐봐. x잖아. x.
그 다음 이거 곱해 3차고 요놈하고 요놈 곱해봐. 그 다음 차수를 낮은 차수부터 하는 거야. 그 다음 봐봐. 이거 3차죠? 얘하고 얘 곱해도 3차잖아. 하나는 2분의 x세제곱, 하나는 마이너스 6분의, 그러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하면 3분의 1 x세제곱. 자, 여기 봐봐. 이제 4차는 어떻게 나오나 봐. 4. 4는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요 곱한 거하고 얘 곱한 거야. 그러니까 없어진다. x 4제곱. 그 다음 5차 한번 생각해봐. 5차. 여기잖아. 얘하고 요 5 factorial 분의 1. 그 다음 여기다는 없죠. 여기다 얘 곱해야지. 마이너스 3 factorial 2 factorial 6 12분의 1. 그 다음 여기에다 여기 봐봐. 4 factorial 있잖아. 4 factorial 분의 1 해갖고 x 5제곱 이런 식으로 나간다. 그래서 이렇게 곱셈도 전혀 다른 형태의 여러분들이 멱급수를 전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합차, 곱 이런 것을 한번 연구해 볼 필요 있다. 89쪽 나눗셈과 합성. 우리 항상 무한등비 급수에서 요거 우리 요거 썼잖아. 1 마이너스 네모는 1 플러스 네모 플러스 네모 제곱 플러스 네모 세제곱 플러스 네모 4제곱 플러스 땡땡땡인데 등호 함부로 되지 않는다. 이 등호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이거다. 네모의 절대값이 절대로 1. 항상 이 앞에 개수는 1이 돼야 된다는 거 꼭 좀 명심해 주기 바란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gx분의 1 나왔어. 그럼 이것을 항상 이런 형태꼴로 바꿔주는 게 좋아. 1 마이너스 hx 이런 형태꼴로 바꿔서 요 공식을 적용하면 되겠다. 여러분들이 요 공식 요거 아무 때나 되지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분모가 나왔다. 그럼 봐봐, 여기 여러분이 시컨트 x라는 게 코사인 x분의 1이잖아. 이거 봐봐. 그럼 이것은 코사인 x는 1 마이너스 2 factorial 분의 x제곱 플러스 4 factorial 분의 x 4제곱 플러스 1인데 이렇게 마이너스 땡땡땡인데 이걸 이렇게 생각하라고. 1 1 마이너스고 2 factorial 분의 x제곱 마이너스 4 factorial 분의 x 4제곱 플러스 그래서 얘가 네모라는 거야. 네모. 항상 요 앞에 개수는 1이 된다. 자, 그럼 우리 이런 거 생각해봐. 코시컨트 x sin x분의 1이죠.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sin x분의 1은 이거거든. x 마이너스 3 factorial분의 x 세제곱 플러스 5 factorial분의 x 5제곱 마이너스 땡땡땡 이렇게 나가는데, 여기에 1이게 되기 위해서는 먼저 여기 봐봐. x분의 1을 뽑아내는 게 좋아요. x분의 1 먼저 뽑아내면 1 마이너스 3 factorial분의 x제곱 플러스 5 factorial분의 x 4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나가는 거잖아. 그리고 나서 얘를 네모를 만들어주는 거야. 1 마이너스 뽑아. 3 factorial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이제 마이너스 5 factorial분의 x 4제곱 플러스 요와 같이 나가서 얘를 뭐로? 네모가 되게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변화를 주고, 만일 이렇게 나눗셈 이렇게 돼 있다. 그럼 fx 곱하기 gx분의 1로 하고 gx를 이런 형태로 또 변형시키면 된다. 무슨 소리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만일에 여러분들 여기 지금 이렇게 얘를 이렇게 냈는데, 이걸 각자 각자 냈는데 우리 이런 거 한번 봐. exponential x분의 sin x가 나왔다. 그럼 얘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sin x 곱하기 여러분들이 뭐 exponential x 혹은 exponential 마이너스 x 그런 식으로 해도 좋고, 얘는 이렇게 해도 상관없지. 곱셈처럼. 왜 마이너스. 그런데 만일에 우리가 코사인 x분의 sin x다. 그럼 얘는 이렇게 생각해. sin x 곱하기 코사인 x분의 1 해가지고 코사인 x 아까 요런 형태 있니? 그래서 요렇게 두 함수 곱에 이런 형태를 이렇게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x 마이너스 3 factorial분의 x 세제곱 플러스 땡땡땡이고 곱하기 얘가 또 요렇게 나온 거지. 1 마이너스 2 factorial분의 x제곱 마이너스 4 factorial분의 x 4제곱 플러스 땡땡땡 하고 나서 요거 네모처럼 해서 요 공식을 이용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나눗셈도 이런 식으로 변형해주고, 이제 우리가 만일에 뭐 이렇게 썩 중요하지 않죠. 합성함수의 수렴 구간은 fx, gx 각각 여기서 합성하고 여기서 수렴한다고 해봐. 그러면 이 합성함수는 이놈의 무슨 범위? 공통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이 저 합성함수의 범위를 여러분들 수렴 구간을 여러분들이 정해주면 된다. 그 수렴 구간에서만 저 합성함수 멱급수가 전개 가능하다는 걸 알아둬야겠다.